데살로니가전서 2장 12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아버지의 마음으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는 것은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에서 보여주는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헌신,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하나님 한 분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아버지의 마음으로 성도들을 권면할 수 있는 이유는 자기 자신이 이런 삶을 성도들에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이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담대하게 아비의 마음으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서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 때 우리도 복음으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복음의 삶을 살아 복음의 삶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게 하옵소서.